컷 낼게. 왜 그래. 자, 그리고 그 누구셔? 한 분 더 이번에 우리 팬분 거 도와드려야 되는데, 근데 그거 아셔야 돼요. 잘 떴다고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메소가 왜 하나도 없죠? 메소 창고 있나요? 와, 70억이면은 해볼만한데? 사실 100억까지는 모으고 싶었는데 시간상 여유도 없고 자금도 부족해서 이게 최대네요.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근데 큐브가 부족한데 있는 거죠? 아, 일단은 화이큐, 불큐, 화이큐 여기도 있고, 여기도 불큐 30개 안 받으신 거구나. 80개. 일단 추업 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그래도 이거 해놓으셨네? 좀 더 편해질지도? 50, 70. 이추의 보힘. 이것도 나쁘지 않은 수치긴 해요, 지금. 어? 잠깐만. 이거 성향 왜 오르죠? 혹시 웰컴 패키지 안 사셨나요? 예? 현질을 어디다 하신 겁니까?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안 사셨잖아요. 이거 지금 중요한 건데. 매소에 눈이 멀어서, 아하! 이건 내가 해줄게! 좀 부족할 수 있으니까 내가 이거 들어온 김에 5만원 내가 한번 그냥 시원하게 긁어드려야겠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쁘잖아. 이건 선물이에요. 그 매포 4만원 이거 남은 거 이따가 큐브 부족하면 쓸게요, 혹시나. 나는 이거 추 굳이 이거 더 안 돌렸으면 하는데? 이추 보힘 이거 나쁜 수준 절대 아니거든? 예의상 더 띄우려면은 이추 보대몰이라든지 이런 걸 바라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긴 해. 그쵸? 일단은 냅두고 돌려봅시다 이제. 일단 첫 스타트는 당연히 명큐로 가야죠. 명큐 싹싹 긁어야죠. 웰컴 패키지 사고 싶긴 한데 와이프한테 혼난다는 사실 아하. 아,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신지 모르겠지만 형수님이신지 제수신지는 모르겠지만 10,000원 정도는 좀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아, 근데 여러분 10,000원 심하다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 우리가 결혼을 안 해봤잖아. 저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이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제 아, 여보 10,000원을 왜 지른 건데? 이거 게임을 왜 질렀어? 그러면은 저기 그 58만 유튜버 세 글자 질렀다고 이거 꼭 질러야 된다. 이거는 메이플에 진짜 질을 올려준다고 한다 라고 얘기했다고 하세요. 예. 방송 찾아오면요? 아유, 제가 잘 얘기해 드릴게요. 게임 중독자라고 이혼한다고? 야, 10,000원 지르는데 게임 중독자가 되는 건 뭔 소리야 이 새끼야. 너 그거 몰라? 예전에 그거 TV 좋아. 그러면 TV도 보지 마! 이러면서 그걸 봐야 돼. 그게 그 정도는 가야 되는 거야. 명크 끝. 까비. 헤네시스 가자. 아, 이게 안 나오네. 그래, 뭐 명큐에서 뜨면 솔직히 개꿀이긴 한데 쉽지 않은 건 맞아. 간다.
아, 이탈이. 오, 씨발! 이야, 이거잖아! <laughs> 포! 공공! 아, 내가 마지막 줄을 안 봐갖고 아주 순간적으로 좀 당황했는데 안 돌렸잖아. 그리고 그 옵션 내가 킵했잖아. 축하드립니다. 야, 이제 에디 맛볼까? 아, 여친 깼잖아. 씨바 글자 형아. 씨바 떴다. <laughs> 야, 여친이 자고 있으면 이어폰을 뜬 버즈를 뜬 해야지 새끼야. 내가 꼈어? 새끼 여친구 있다고 지금 너무 자랑을 하고 있네. 너의 희생 덕분에 옵션 띄웠어. 자, 이건 어떻게 화해큐가 있긴 한데 잠깐만 장비 살짝 볼까요? 여기서 레전드리 가는 건 오바야. 그 운을 바라는 거고, 우리가 아까 70억 준비했었죠. 70억에서 레전더리 가고 이런 거는 너무 이거는 과한 그 바람이기 때문에 하트 질러보면 해. 얘는 한번 15% 이상 바라면서 레전드 뜨면 감사하게 쓰는 거야. 오케이, 떴네. 15% 떴죠? 이러면 그냥 가져오는 거야. 더 지를 건 없는데? 굳이 하자면 엠블렘이 맞아. 본준이 이거 보스 언제 갈 거예요? 아, 체스 끝날 때가 있어? 그러면 이거 유니크 만들자. 메소로 유니크 만들고 그 다음에 하이큐 질러서 공 15% 띄워보자. 이게 지금 내 판단이야. 오, 씨발! 죄송합니다. 여기 4만원으로 퉁칠게요. 예. 이거 어차피 안 쓰고 할 거거든요. 이거 잘 쓰세요. 예. <laughs> 아, 근데 잠깐만. 절대 제가 우리 본주님을 의심하진 않습니다. 절대 그건 아닌데 제가 미리 매포로 바꿔갈게요. 로아땡에 매포 팔면? 아, 로아땡에 매포를 어떻게 팔어, 여러분. 무슨 소리야. 로아땡은 말이죠, 매포를 파는 곳이 아니고 여기 이제 구글에 네이버에 검색해서 들어오시면요, 메이플 스토리부터 로스트아크 다 있는데요. 뭘로 충전될까? 전용 계좌, 삼성페이 충전 등등이 있고요. 지금 회원가입하시면 1000 마일리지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걱정되시는 분들은 한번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닙니다. 오, 유니크 뭐야? 한 개 들었는데 유니크면 이거 날먹이 이것도 개이득인데요? 자, 이제 화해큐로 15% 뜬다? 근데 왜 느낌이 레전드 뜰 것 같은 이 느낌 뭐죠? 조금만? 조금만? 어, 씨발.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무슨 일입니까, 본주님! 이럴 때 잠깐만 우리 본주님 매소 좀 써도 되겠습니까? 5억만 쓸게요. 5억만. 다 바꾸라고요? 본주님 지금 뽕 찼다. 야, 다 바꾸래 그냥. 그게 맞죠? 갑니다. 올 9% 일단 킵할게요. 오케이. 하이크 뭐 어디 없나? 아, 모래시계 있어요? 오! 이거지! 최종병기 화이큐다.
그렇지! 일단은 0 12에 데미지 9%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러면 원하던 옵션이야. 야, 30분 만에 끝났어. 아까 다음 분 계신가요? 너무 빨리 끝나서 다음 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 야, 딱 100억 준비했어, 두 번째 분은. 아, 근데 이게 해방 큐브가 잘 되는 거 보시면 아, 내 것도 분명히 잘 되겠지, 이 기대감이 당연히 클 수밖에 없단 말이야. 아, 내가 너무 부담이 돼 그게. 아, 당연히 잘 돼야 되는 건데 일단 추업을 조금 맛보겠습니다. 이거 환불이 설마 이게 다예요? 진짜요? 괜찮아, 괜찮아. 띄우면 그만이야. 오케이, 나이스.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제 본주님 진짜 이거 검안불을 다 어디다 박은 거야! 이러면 안 된다고! 에헤이, 이거 큰일 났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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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걸로 뭐 꺾이지 마. 이거 뭐 중요한 거 아니야. 있는 걸 띄우면 그만이야. 너무 걱정하지 마요. 윗잠 밑잠이 잘 뜨고 그 다음 추업은 나중에 이벤트 때 언제든 해도 돼. 까비 보방고. 아, 아직은 더 돌리겠습니다. 남자답게. 까비. 이제 불켜 가야 될 것 같아. 아직 꺾이지 마. 여기 띄울 거니까. 아씨, 보방방. 아, 보보크 까비. 공짜 큐브는 다 썼거든, 본주님. 매수 좀 매겨볼게요. 이게 정상적이긴 해. 근데 우린 정상적인 걸 원하지 않아. 와, 와. 힘내시더랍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0 15만 딱 보자 우리 진짜.
글자님 보조 주변에서 하도 말려서 그냥 팔고 다른거 사라길래 그냥 팔아.
일단 밑잠 정리하자. 어이가 없네. 창고에 10억이 더 있으시다고요? 20억 있으시네. 아, 이거 그냥 쌈짓돈 아니야, 쌈짓돈. 이거 안 되겠다. 본주 유나라 사기님, 님이 잘못한 거야. 빨리 사죄해. <laughs> 와, 힘 오리탈 봐. 미친 이런 거 말고요. 여긴 무기입니다. 방어구가 아닙니다. 본주님 제가 30억 지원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에디에다 힘을 잠깐만 줘볼게. 0 15 나올 수 있으니까. 와! 와, 이거 소생이 지금 내 매소까지 150억 썼어.
수수료 떼고 8만원 훈지 해드리죠.
제가 2만원 더 충전하겠습니다. 8만원 채우겠습니다. 하, 제발 여기서 진짜 제발 가봅시다. 0 15만 나와라, 15지게.
나도 ZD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아유, 본주님 쓰지마.
글자 형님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여기 잘 돼 이거 했어.
다들 감사드려요.
아유, 또 뭐 이렇게 또 미안해갖고 또 아유.
주라 이 새끼야. 그냥 레전 내놔 이 새끼야. 아니 15%는 줄만 하지 않습니까? 너무 날먹했습니까 제가 앞에서? 예, 타협하시죠 우선은. 끝끝내 못 지켜드려 죄송합니다. 이거는 접종해드릴게요. 절대 꺾이지 마십시오. 네. 근데 매수가 많으시네. 237억이면 해볼만 한데요. 근데 이제 레전 잠재를 가져오셨나? 첼섭을 아예 한 번도 안 하신 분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봐봐 여러분, 캐릭터가 없어. 첼섭이 좋은지 몰랐다고 꼬마 6이님. 닉네임이 6이라고 첼섭까지 6이 해버리면 어떻게 해버림. 아, 레전 1000장을 준비했어? 그러게 15개밖에 안 남았네. 이건 그냥 돌릴게요. 와, 이게 아까 그 에디에 떠서 했는데 이딴 게 뜨고 있어 왜. 아우. 1000장. 그리고 에디도 미리 만들어 버릴게. 237억에 희망을 한번 내보자. 근데 혹시 012%? 뭐야? 이런 경우 좀 드문데. 아까라도 뜨지 이 새끼. 이거 여기 <laughs> 왜 뜨는 거야? 이거 뭐 원하시는 옵션은 어느 정도 수준이실까요 혹시? 아, 정옵 쓸만한 걸로? 그러면 그냥 돌리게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나쁘지 않은 옵션이라 생각하는데 이게 부캐예요? 아, 부캐면 이거 그냥 쓰세요. 윗잠 가시죠. 일단 윗잠 보고 마지막에 보자 우리가. 아, 본캐셔? 그러면 일단 돌리고 나서 생각해보자. 우리 급할 거 없으니까. 아, 두 줄을 집을 정도는 아니야. 우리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두 줄 집을 정도로 우리 클래스 떨어지진 않잖아. 라고 스노우볼 굴리면 안 돼요. 보바방. 아, 왜 이타 얘는 집을게. 일단 집을게. 와, 데미지 이타 먹미. 참 해방 무기에 돈 녹는 거는 무섭네요. 와, 스발. 아, 왜 덱스가 뜨냐. 보보방. 오케이, 일단 이건 가져가자. 어쩔 수 없다. 75% 상호 30%. 와. 오케이, 천장이야 이제. 천장 봤어. 너 봤다. 분명히 봤다. 이제 레전 갖는 거야. 바로 그냥 뚫어버릴 거야. 바로 그냥. 그렇지! 와, 이걸 보기 위해 썼다. 10억 지원 갑니다 이분은. 그래도 레전드리 왔으니까 제가 10억 갈게요. 와, 감사합니다. 보태 쓰겠습니다. 와, 1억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가시죠. 와우, 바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미코님. 이걸로 떴어. 이미 뜬 거요. 오케이, 이러면 좀 더 좋지. 공보 하나씩 올라가고 있어. 마리오가 제발 좀 까비. 그래도 요 정도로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소울이 있으신가?
위에 대한 반반을 쓰고 계시네. 어? 이거 소울 달아도 될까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어차피 소울 03% 다는 게 오히려 지금 이득일 수 있어. 제네패스셔요? 제네패스인데 왜 위반반이 발려있어? 아닌 것 같은데? 제네패스? 어? 뭐야? 아, 그냥 달아놓으신 거야? 아니, 이거 모르셨어요? 아, 모르셨구나. 아, 메린이니까 이제 막 유입되셨으니까 인정. 본줄이 이제 그래도 쌍내까지 왔으니까 숙제는 끝났어. 이제 하이큐로 한 번씩 2주 동안에 불큐, 하이큐 20개씩 받을 수 있거든요. 그걸로 한 번씩 노려봅시다. 이거 메린이 해방이 진짜 쟤네 해방이 아니고 메린이 해방. 메린이 해방시키는 것 같아. 이거 진짜 이거 큐브의 맛을 이렇게 보이면 안 돼. 여기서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과금인 분들은 앞에 분처럼 최대한 타협을 봐야 됩니다. 이게 타협점이 찾기가 힘들어 원래는. 그래도 꼭 그 타협점을 잘 잡아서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꺾이지 마세요. 꺾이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맡겨주시면 다들 감사합니다.